안녕하세요, 순냥입니다. 설 명절을 앞두고 있는데요. 다들 이동하고 계신가요? 어, 오늘 영상은 어, 다음 주 점검이 진행되지 않지만 일월 이십팔일 화요일부터 또 새로이 진행되는 이벤트도 있고 새로 판매되는, 어, 추천할 펄 상품도 있고 또 행운 상점도 새로이 진행되기 때문에, 어, 각종 이벤트 소식과 또 펄 상품 효율 알려드리려고, 어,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아, 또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일단 설 명절에는 주말부터 이월 이일 일요일까지 이백 퍼센트의 핫타임이 진행이 되고요. 그리고 이백 퍼센트의 핫타임권 푸시도 계속해서 이제 지급이 됩니다. 아, 그뿐만 아니라 이월 사일 또 업데이트 때, 어, 엔카로샤 부티크가 종료되면서, 어, 일부 아이템이 삭제될 예정이니까요. 혹시 실타래가 있으신 분들은 돌파복구권으로 교환해 두시고, 어, 좀 티켓 상자라든지 또 부티크 십 회권 요런 삭제 대상 아이템이 내 가방에 혹시 있는지 다시 한번 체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나이트메어 트시라 지역이 닫힌다고 합니다. 저도 지금 나이트메어 진행 중인데요. 이 나이트메어가 곧 닫힌다고 합니다. 어, 다음 주 점검에 이제 이 균열의 틈이 닫힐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추후 업데이트를 통해 열릴 예정이기 때문에, 어, 언제쯤 열린다고 정확히 명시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냥 제가 추측하기에는 설산남해에 대한 이야기가 연애 때 언급이 되었기 때문에, 어, 닫고 또 설산 연, 이제 설산남해를 준비해서 설산남해가 또 출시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 그래서 이월 사일 업데이트 점검 때 나이트메어가 닫히기 때문에 독을 해독해주는 이 정화수 판매가 다음 주부터 중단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다음은 일월 이십팔일부터 진행되는 이벤트 소식입니다. 어, 아직 노출되어 있지 않지만, 어, 네 가지 이벤트가 추가될 예정인데요. 첫 번째는 설날 미션 이벤트입니다. 어, 미션을 완료 시에 이제 보상들을 수령하실 수가 있고요. 또 화이트펄을 통해서 추가적으로 프리미엄 패스를 구매하시게 되면, 어, 밑에 있는 아랫줄 보상들도 전부 수령하실 수가 있습니다. 화이트펄 오천 펄 이상의 가치가 있다면 추천해 드리는데요. 어, 뭐 예를 들어서 뭐 블랙펄을 천 펄을 주-, 준다든지 뭐 요렇게 가성비를 따지셔서 진행하시면 되겠지만, 아, 워낙에 화이트펄이 어, 고급 음식을 산다든지 유자차를 별도로 산다든지 검은 사당 입장권을 살 수 있기 때문에, 어, 오백 펄의 가치를 잘 생각하셔서 구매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이벤트는 설날 쾌속 성장 지원 이벤트입니다. 어, 매일 진행되는 이벤트로 매일 행동력을 소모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특수지령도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쾌속 성장 상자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약 육백 퍼센트의 핫타임을 한 시간 진행할 수 있을 거고요. 또 음식 버프 아이템들도 받을 수 있죠. 어, 특수지령을 완료하시면 광휘의 성수 묶음 상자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이벤트는 설날 매일 임무 이벤트입니다. 매일 진행되는 임무로 적재합을 만 오천까지 하시게 되면 푸른뱀 복주머니 세 개를 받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 푸른뱀 복주머니는 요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다음 아이템 중에 한 가지를 획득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차원의 조각, 태양의 결정, 토템 상자, 돌파 복구권, 그리고 블랙펄 백 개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끝으로 마지막 이벤트는 설날 릴레이 미션인데요. 흑정령 의뢰라든지 접속 유지 이런 임무들이 있습니다. 이런 임무들을 완료하시게 되면 레이드 입장권도 주고요. 또 마지막 미션은 또 클리어하시면 검은 사당 입장권까지 획득하실 수 있는 이벤트라고 합니다. 다음은 펄상품 소개입니다. 이번 패치를 통해서 처음 등장한 웹상점이라는 게 있는데요. 검은사막 모바일 포럼에서 별도로 구매하실 수 있는 상품입니다. 어, 지금 이월 십일일 화요일 점검 전까지 계정당 구매 제한이 있는 상품으로 효율이 좋은 편인데요. 어, 다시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상품인 에일린 사냥 지원품은, 어, 설 연휴에 여러분들이 풀로 자살을 하실 수 있게끔 버프를 적극적으로 주는 상품입니다. 그래서 혹시 늘 버프템을 사용하셨던 분들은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추천 상품은 에일린의 사당 설산 지원품인데요. 이건 소과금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립니다. 검은 사당 입장권, 유자차, 그리고 단결의 피리와 돌파복구권 십만 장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불시 수급과 유자차, 그리고 돌파복구권 수급에 매우 용이한 상품입니다. 세 번째는 에일린의 재화 지원품인데요. 펄과 눈부신 황금창고 이용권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가격 대비 펄 효율이 많이 좋은 편은 아니라서 추천을 드리지는 않겠습니다. 소개해드린 웹상점을 이용할 수 있는 링크는 고정 댓글로 달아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일월 이십팔일부터 새로이 판매 시작되는 행운 상점도 있습니다. 새로운 행운 상점 이름은 복주머니 행운 상점인데요. 어, 최고 보상으로는 대박 복주머니, 그리고 칸쿠툼 입장권, 영광의 길 입장권, 그림자 매듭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주요 보상이 주머니 형태로 지급이 되는데요. 그래서 입장권 주머니는 레이드 입장권과 해적섬 입장권, 재화의 경우에는 모험의 증표와 금주화, 그리고 돌파복구권의 경우에는 돌파복구권과 아크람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기타 보상으로는 칸, 쿠툼 입장권, 영광의 길 입장권, 혼돈의 결정, 그리고 토템, 모험의 증표, 토벌, 석판, 크론석 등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진행되는 푸른뱀 행상보다는 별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지금 진행되는 이 복주머니 행운 상점의 경우에는 칸쿠툼 이제 입장권을 통해서 또 레벨을 올리고, 그리고 레이드 입장권을 또 수급하고요. 영광의 길 입장권과 또 지식업을 할 수는 있지만 대체적으로 보상이 약간 아쉽습니다. 돌파복구권만 보더라도 일단 돌파복구권이 만장이 지급이 되고요. 아크람이 포함이 되어 있는데 어, 대부분의 유저분들은 돌파복구권을 많이 원하십니다. 아크람이 같이 포함되어 있음으로써 돌파복구권의 양이 좀 줄었다는 점, 그리고 모험의 증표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좀 보상이 좀 아쉽다. 어, 그래서 복주머니 행운상점은 어, 푸른배 행상보다 다 좀 별로라는 점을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렇게 새로운 행운상점이 시작됐기 때문에 또 복주머니 행상 티켓함이 또 판매가 됩니다. 그래서 할인이 되는 것과 또 할인이 되지 않고 정가에 판매되는 그렇게 상품이 두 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행운상점을 즐기고 싶으신 분들은 할인이 붙어있는 행상 티켓함을 통해서 오만 원에 블랙펄과 행운상점권을 수급하시면 되고요. 정가로 판매하는 것은 비추천 드립니다. 또 세 번째로 추가 예정인 이 월간 모험가 지원함의 경우에는 검은사당 입장권과 행상권, 영광의 길 입장권, 모험의 증표, 도발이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 이것의 경우에는 추천을 좀 한정적으로 어, 드립니다. 혹시 에일린 지원품을 웹상점에서 이용한 다음에 어, 좀 과금 여유가 있으신 분 중에 또 나는 불씨를 수급하고 휘장 레벨이 아직 낮기 때문에 영광의 길 입장권이 필요하다 하는 분들에 한해서만 월간 모험가 지원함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끝으로 이제 복주머니 스텝업도 다시 판매가 진행이 되는데요. 복주머니 행운상점을 이용할 수 있는 행상권 육십 회와 화이트펄 이만 사천팔백 펄, 그리고 해적선 입장권과 레이드 입장권, 돌파복구권 오십만 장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돌파복구권이 필요한 분, 그리고 은하수급, 그리고 레이드 입장권을 통해 경험에서로 레벨업을 원하시는 좀 이제 좀 중고과금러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 싶은 상품입니다. 이번 주 추천 상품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단 웹상점에서 판매하고 있는 에일린의 사당 설산 지원품은 어, 좀 저렴한 가격에 가성비가 좋기 때문에 소과금러 분들에게 필수적으로 추천을 드리고요. 신규 복귀분들은 시즌 그리고 성장 관련 패키지들을 추천을 드립니다.
중고과금러분들은 지난주부터 판매되고 있는 설날 기념팩 삼 번 추천드리고 또 일월 이십팔일 이후에 추가되는 복주머니 스텝업 구매를 추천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일월 이십팔일에는 새로운 또 이벤트들과 행운상점이 진행이 될 예정인데요. 어, 참고하셔서 또 연휴에 또 좋은 과금 그리고 즐거운 이벤트 챙기시면서 가족분들과 해피 설날 보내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순냥이었습니다.